아까 말했죠. 일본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없애야 될 게 뭐다? 한국의 조선의 역사예요. 이 조선의 역사를 없애는 것이 일본 제국주의의 제1번 어떻습니까? 자기들 핵심 사업이 되는 겁니다. 이등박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선을 영구 지배하려면 뭘 해야 된다? 조선의 역사 뿌리를 제거해야 된다. 사람들은 처음에 이해를 못하죠. 왜? 조선 사람 지배하려면 그냥 총칼로 들이대가지고 뭐 하면 되지. 왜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역사를 잡아야 되느냐? 이 역사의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니에요. 역사는 한번 어떻습니까? 틀어놔버리면 영원히 가는 거예요. 영원히. 그래서 이등박문도 어때요? 조선을 타겟으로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조선 역사 뿌리 자체를 없애는 작업이 가장 중요한 사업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초대 조선 총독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선인을 영원히 이제 조선을 먹었으니까 어때요? 이 노예로 삼기 위해서 식민주의잖아요. 식민주의의 노예로 삼기 위해서는 이 조선 사람들을 일본에게 동화돼야 되는 식민이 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노예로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아까처럼 어때? 독립운동 일어나지, 총칼로 쳐들어오지, 폭탄 던지지, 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 양반이 고민한 게 어때요? 도대체 이 조선 종자들 이 잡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 고민하다 보니까 뭐가 나온 게 결론이 조선 사람을 영원히 일본 사람 식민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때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조선인을 뿌리 없는 민족으로 교육하여 그들의 민족을 부끄럽게 해라. 부끄럽게 하라는 거. 문화 역시 일본의 아류임을 강조하여 교육해야 한다. 그리고 제일 먼저 어떻습니까? 그러면서 어때요? 제일 먼저 창씨 개명을 시키면서 뭘 부정하게 하라? 먼저 조상 단군을 부정하게 하라. 그것이 식민지 국민을 식민지 국민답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단군. 이 단군을 지우는 길이 일본의 식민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 내용도 제일항쟁기 때 그때 그 일본의 어떤 일본이 움직임을 쓴 기자가 페퍼라는 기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때 진상을 그대로 해놨어요. 일본이 얼마만큼 조선사를 먹는 것을 강조했는지를 보십시오. 한국의 역사는 절대로 은금이다. 일본인은 즉시 한국의 국사는 전부 압사에 불태워버렸다. 철저히 수색하여 폐기시켜버렸다. 한국의 국사는 가지고만 있어도 범죄가 된다. 이 정도였어요. 이렇게 심하게 수탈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한국 사람들이 안 믿어요. 에이, 그 정도까지 했겠느냐. 이 이제 판단합니다. 아, 이 양반, 그 기자가 이렇게 썼는데 아예 한국 역사를 완전히 없애려고 어때요? 폐기를 다 시켜버렸다는 거예요. 기존의 역사서를.